주님께서는 그가 설계하고 창조하신 이 세상을 소중히 여기시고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우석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보내셔서 의의 언덕을 악한 세력의 멸망으로부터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우석에게 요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그의 약속을 믿고 매일 감사의 1만 번제를 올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하신다. 이 세상은 물질적인 축복을 갈망하는 목적으로 주님의 말씀을 찾는다. 우석의 용사들은 썩어 없어지고 사라질 재물을 위해 일하지 말고 영적인 축복을 주는 양식을 위해 일하라. 주님께서는 그의 말씀을 인정한다는 도장을 이미 찍어주셨다. 하나님의 사역은 우석의 용사들이 그의 말씀을 믿고 신뢰하게 하는 것이다. 하나님은 항상 우석에게 너희가 필요한 양식을 제공하실 것이다. 주님이 주시는 양식은 영원한 행복을 즐길 수 있는 축복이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아가는 우석은 결코 굶주리지 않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을 믿는 우석의 용사들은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주님의 뜻은 우석의 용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능력을 믿어서 그의 자녀가 되는 것이다. 주님의 뜻은 우석의 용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의 약속을 믿고 신뢰하여 은총과 평강과 축복을 누리고 영원한 구원을 받는 것이다. 우석의 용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분의 약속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한다면 너희는 나의 제자가 되어 진리와 지혜를 알게 될 것이며 그 축복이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우석의 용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신뢰하면 모든 과거의 죄를 용서받을 것이다. 우석의 용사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그의 약속을 믿고 신뢰하면 너희가 소원하고 간구하며 기도하는 모든 것을 받게 될 것이다. 우석의 용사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을 기쁘게 하기 위하여 그의 계명대로 실천하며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믿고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할 때 우석이 소원하고 간구하며 기도하는 모든 것을 받게 될 것이다. 지혜가 부족한 우석의 용사들이 하나님께 담대한 믿음으로 의심 없이 소원하고 간구하며 기도하면 주님께서 넘치도록 주실 것이다.
우석의 용사들이 소원하고 간구하며 기도하는 모든 것을 이미 받은 줄로 믿고 신뢰하라. 그러면 그대로 될 것이다. 우석의 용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신뢰한다고 주장하면서도 그것을 증명할 실천이 없다면 그런 믿음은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이 행동이 따르지 않는 믿음 그 자체는 쓸모가 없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결과와 실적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행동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열매도 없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들을 제단에 바쳤을 때 그는 순종의 행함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고 인정받았고 주님의 친구가 되는 영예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의 믿음은 순종으로 시작되었고 그의 믿음은 오직 그의 행함으로 완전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신뢰하여 그의 계명대로 실천할 때 주님의 친구가 될 것입니다. 행동이 없는 믿음은 쓸모없는 생각뿐이기 때문입니다.